일단은 좋은 거하고 나쁜 건 항상 같이 다니듯이 8월, 10월에 찬바람 불 때 명절 지나면서 그때 조금 건강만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 운이라는 것도 내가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별상애기씨입니다.
오늘 저희가 2024년 갑진년에 우리 67세가 되신 우리 개띠분들이죠. 이분들 갑진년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우리 67세 개띠분들 58년 개띠로 되게 유명한데 58년 개띠가 유명한 이유가 뭔가요, 선생님?
그쵸. 58년 개띠는 이분들은 정말 가장 힘든 시기도 겪으셨고, 또 어떻게 보면 21세기라고 해서 지금 뭐라 그럴까?
음, 음, 음,
그 젊은 분들은 MZ세대라고 하나?
음,
그런 세대도 살아봤고 모든 저기를 다 살아봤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게 모든 걸 다 겪고 살으신 분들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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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아님은 뭐야? 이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성주운이라고 해서 67세에 말년운이 들어왔어요.
음,
그래서 올해는 뭔가 움직이는 성준이라는 거는 문서거든요.
음,
문서 쪽으로도 크게 움직일 일이 있으시고, 문서를 잡아도 큰 돈이 되는 문서를 잡으실 수 있고, 그래요.
음. 어.
동서남북이 거의 좀 많이 열린 운이에요.
좀. 그럼 우리 58년생 개띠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산전수전을 겪으신 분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많아요. 네.
이분들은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어요, 선생님?
이분들은 주위에 사람이 너무 많고도 조용하게 살진 않았어.
음, 음,
우리가 그렇잖아요. 뭔가 많으면 화가 되잖아요.
음, 네.
그것처럼 주위에 사람은 많아도 나한테 도움되는 사람보다는 뭐랄까 일단은 다가오는 사람들의 영양가가 없어.
음,
내용이 없다고 봐야 되나?
음, 음. 아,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아. 사업을 하더라도 도와주는 사람보다는 예를 들어서 내가 도와줄 사람들이 더 많고, 직원을 두더라도 마찬가지고, 내가 더 두루두루 챙겨야 될 사람이 많고, 이분들은 도움받기보다 어떻게 보면 맨바닥에 그때 바닥부터 시작해서 거의 성과를 이루신 분들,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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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본인 힘으로. 아, 그러면은 선생님, 우리 이분들 같은 경우는 되게 좀 외로운 시간을 보내신 분들도 많았겠네요.
많아요.
음,
이때는 이분들이 살아온 시기는 뭐랄까 지금은 젊은 세대 이혼이 흉이 아니지만 이때에는 정말 힘들어도 참고 사신 분들이 많아.
음, 음,
그 고난 과정 힘든 거를.
음, 음,
그러니까 이혼하면 큰 흉이나 흉되고 손가락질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그러니까 그 사람 배우자 그 상대 때문에 고되게 힘들게 사신 분들도 많고, 갔다 오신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요즘 세대에 비하면 드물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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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삭히고 참고.
음. 아. 그리고 정말 다행인 거는 우리 67세 개띠분들이 이제 갑진년부터 해서 이제 말년의 운이 좀 들어온다고 했는데요.
네.
이분들 자세히 좀 갑진년에 좀 어떤 운기가 들어오는 건지 한번.
67세면 60대가 지나, 이제 60대 접어들으면서 이분들은 운은 괜찮아요. 말년 운이라고 봐요.
음,
우리는 60대를.
음,
100세 시대라고 해도 100살까지 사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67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직장을 다니셨던 분은 정년한 나이고 또 자식을 키워놔도 거의 다 시집장가 보낼 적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말년은 이제 어떻게 보면 홀가분해지는 나이야.
음.
67세에.
음.
그러니까 내가 뭐 말년을 생각하면서 투자를 하더라도 이제 금전적으로 금전이 이제 따라 들어오는 거지.
음.
성주운이 들었다는 거는 문서를 움직여서 내가 좋은 데로 가서 편안하게 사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꿈이 건물주잖아요.
음. 음. 그쵸.
그런 것처럼 그런 걸 잡아서 큰 돈 되는 물건이 나올 수 있어.
음.
올해는 그런 운적인 부분이 열려 있다고 봐야 돼.
오. 그럼 어떻게 보면 이분들은 선생님 초년 중년에는 좀 고생을 많이 했지만
보답받는 한 해지.
말년에 위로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시작이지. 네.
이분들 선생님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는 좀 외롭고 이렇게 힘들게 살았지만 말년에 좀 내가 좀 보답을 받는 분들이 좀 많은 거잖아요.
말년이 열리는 운이에요, 이분들은.
음.
그동안에 두루두루 주위에 사람이 많아도 내용 없었고 힘들게 겪어 오신 게 올해 8월에서 10월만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시면 좋은 거하고 나쁜 건 같이 들어오듯이 건강 쪽이나 상문이나 그런 게 들어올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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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고 들어올 때 어쨌거나 뭐 운도 내가 받아들이고 내 걸로 만들어야 내게 되는 거지.
음. 음.
그 나이대가 됐다고 해서 다 똑같이 들어오진 않아요.
음.
근데 8월, 10월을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라는 수준이고, 올해 문서 쪽으로 금전으로 크게 재수 볼 일은 있으니까 만약에 그런 게 궁금하시면 우리 같은 사람한테 한 번쯤 물어보고 가시면 좋겠어.
음. 음.
네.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분들 이 말년에 아무래도 또 가장 걱정 많이 하는 게 자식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자식분들은 좀 어떻게 잘 될 수 있어요?
자식 때문에 웃을 일도 있다 이러셔.
오.
자식들은 이분들 세대에서는 공들이신 분들도 많고,
음.
그러니까 내가 공을 들이면 그게 내 대에서도 받지만 자식들이 잘 풀리라고 공을 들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자식 때문에 걱정하거나 근심 있는 자식은 없어.
음.
올해는 경사스러운 일도 있어요. 5월, 6월에.
5월, 6월에.
네.
그러니까 양력으로 한 6월, 7월 이때쯤에 경사가 생길 일이 좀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좋네요, 선생님. 그래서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 또 추가적으로 알려주실 거 있을까요?
일단은 좋은 거하고 나쁜 건 항상 같이 다니듯이 8월, 10월에 찬바람 불 때 명절 지나면서 그때 조금 건강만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 운이라는 것도 내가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꼭 궁금하시면 문서를 잡더라도 방향이나 아니면 뭐 주소나 동서남북 묻고 가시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냥 뭐 내 운이 좋다고 해서 모든 게 잡는 게 다 돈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 금전적으로 손해 볼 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묻고 가시면 좋겠고, 꼭 말년이 일단 편안하고 내 건강을 지키자면 큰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이분들은 조상님한테 빌고 살면 그 공은 자식들한테라도 다 돌아가니까 그러셨으면 좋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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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